아, 이거 3분 안에 안 되면 야외 취침 갑니다. 3분 도전!
비슬산아 말해다오.
이게 이제 비슬산 참맛길인데 식당들, 카페들 장난이 아닙니다. 이 길 따라가면서 이 맛을 다 즐기시려면은 아, 계절마다 오는 거를 좀 추천합니다. 아, 이거 또 국밥 먹고 왔는데 또 배고프네. 여기 진짜 이거 버스가 아니 600번하고 달성 5번하고 두 개가 여기까지 올라오네. 아. 전기차도 있네.
그러면은 제가 조금 전 거예요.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저 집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laughs> 저희가 전기차.
자, 여기서 발권을 하시고요.
아, 여기서 발권을 하고.
네.
어떻게 반응이 좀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반응 엄청 좋죠.
아, 그래요?
<laughs> 천고지까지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데가 우리나라에 몇 군데 없기 때문에.
야, 전기차로 그까지 올라갑니까?
네네네네.
아, 그러면 이게 저 갔다 오는데 시간이 총 한 얼마나?
왕복 1시간 걸립니다.
아, 왕복 1시간 그래요? 오, 생각보다 굉장히 기네요.
예, 또 이제 경치 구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천천히 올라가요.
예. 아, 천천히 구경하면서.
예, 길이 험해서 빨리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
예.
탑승은 저 뒤쪽에서 하시면 됩니다.
뒤쪽에서. 지금 시간표가 어떻게 돼요?
시간표는 여기 바깥에 있습니다, 손님.
30분 단위로 이렇게 쫙 상행하행 코스가 있네요. 할 게 너무 많네. 달성군 비슬산 캠핑도 해야 되고 전기차도 타야 되고. 아, 과연 비슬이의 선택은? 안녕하십니까. 요 달성군에 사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다 외지에서 오셨네, 그죠? 예. 어떻습니까? 달성군 이렇게 비슬산 와보니까 느낌이?
산세도 좋고 좋아요.
예. 아, 산세도 좋고. 우리 어르신은요?
아직까지 느낌이 저이네, 느낌이 저이네.
아, 느끼는 중이시다.
갔다 와서 만나서 이야기합시다.
아하, 알겠습니다. 야, 냉정하시네. 뭐 드셨어요? 맛있는 거 좀 드셨어요? 여기 참맛길 좋은데.
이제 마치고 내려가서 묵고 가려고.
뭐 드셨어요?
곰탕 몰라왔지.
전통곰탕.
내려가면서.
아, 그렇지. 할매곰탕. 자, 그러면은 냉정하게 달성군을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주시고, 예, 전기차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요 전기차 자랑 한번 해주시죠.
좀 불편하신 분도 다 올라갈 수 있고 하니까 그게 좋죠. 네.
아, 이 높은 곳에서 이렇게 경치 구경하기가 참 쉽지 않는데 어디가 제일 viewpoint가 좋습니까?
어르신들도 예. 금수암 전망대.
금수암 전망대.
예.
야, 와, 금수암 전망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가 제일 이쁩니까?
직접 올라가 보시면 되게 좋더라고요. 예. 비슬산은 봄 아닙니까? <laughs> 네.
아하, 비슬산은 봄. 앞으로도 안전하게 부탁드리고 저희는 여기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여기서.
오, 벌써 이제 텐트 다 설치해 놓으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이제 설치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빈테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엄청 많이 왔네요. 아, 그냥 뭐 캠핑장 텐트 사이를 걷기만 해도 너무 좋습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좀 뭐 도와드릴 거 있습니까? 아, 예. 자, 여기가 이제 식기세척장인데 보시면은 따뜻한 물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지금은 이제 동절기 동파 예방 때문에 이제 관리동 안에만 이제 가능하고요. 완전 이제 한겨울 빼고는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인 것 같습니다. 아, 잘 돼 있네요. 오, 저 그네도 있다. 가족끼리 오셨어요?
예.
텐트 설치했어요?
아니요, 오늘 그냥 한번 구경하러 왔어요.
아, 가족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예, 이거 자주 오십니까, 비슬산?
오늘은 저기 얼음 폭포 해놓은 거.
그거 보셨어요? 우리 그거 보러 갈 건데.
예, 그거 보러 가시죠, 빨리. <laughs> 아, 좋네요.
어때요, 그거?
<laughs> 예, 예.
괜찮아요? 여기 와보니까 어떻습니까, 비슬산?
아, 좋아요. <laughs> 예.
아, 오늘 당일로 왔죠? 다음에는 여기 1박 2일 어떻습니까?
아, 예, 여기 사이트도 한번 보려고. 예, 예.
겸사겸사. 아, 원래 이제 캠핑도 이렇게 다니시는구나.
예, 예.
예, 예.
이렇게 한번 봐야 이제 어느 데크를 이제 예약을 할지.
예, 예, 예.
아, 그러네, 그죠?
저기 7번.
알겠습니다. 17번. 17번 좋네요, 바로 앞에. 애들하고 같이 오면 현명한 캠핑 문화를 즐기시는 가족이었습니다. 시소가 재밌어요. 그네가 재밌어요. 굉장히 신중하다, 그죠? 자, 화이팅! 화이팅! 야, 여기 반딧불이 숲길로 싹 들어오면요, 아주 어마어마한 정말 장관이 펼쳐집니다. 아, 저는 이런 그림을 여기서 볼 줄 몰랐는데, 자, 보십시오. 아, 바로 이겁니다. 오호, 야, 이 뭐, 난 지금 진짜 겨울왕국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아, 비슬산 자연휴양림 반딧불이 숲길로 싹 오다 보면은 이런 마법과 같은 이렇게 아름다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2022년 비슬이, 귀엽고 깜찍한 비슬이 마스코트가 됐습니다.
예. 아, 이거 축하합니다.
어떻게 좀 귀엽습니까? <laughs> 이거 어디 사십니까?
요 육아.
아, 이 근처에 계시네.
네.
아, 그럼 입장료도 좀 할인 받겠네, 그죠?
예, 예. 이것도 평균에 30%.
30%, 주말에 10%.
주말은 10%. 호텔도 30%.
혜택이 많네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 이 얼음 축제 왔습니다.
걸음 잘 해놨대요.
네. 지금 하원 주방에 가보세요.
다르니까. 예.
멋지게 놨다.
아, 주마큼 먹고 왔잖아요, 국밥.
예.
나오네. 내 국밥 먹는 거요, 보십시오.
<laughs> 아, 예, 예.
잘 먹죠?
<laughs> 멋지네.
어때요, 요? 우리 달성군에 많이 놀러 오라고.
아.
아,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달성군 비슬산 또 송해공원 하원주막 한번 오시면 친지, 친구, 친척 다 거기 놀러 가라고 권할 만하니까 일단 한번 와보세요. 우리 달성군에 매력을 느낍니다.
일단 한번 와보세요. 와, 매력을 느낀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16번 테크 준비가 다 됐습니다. 아, 오늘 미션이 있다면서요? 아, 이거를 3분 안에, 아, 이거 3분 안에 안 되면 야외 취침. 아, 되면 카라반. 비슬이 검증 타임입니까? 오케이, 갑니다. 3분 도전! 지금이다. 와, 이거는 좀 간단한 거기 때문에. 오케이. 자, 성공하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아, 야, 아. 우와, 죽이네. 야, 이거 완전 펜션이네. 아, 좋아요. 이야, 끝내주네. 와. 근데 저도 이제 미션을 성공해서 이렇게 카라반에서 멋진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슬이가 간다. 과연 또 다음에는 어디로 갈지 많이 기대해 주시고, 비슬이 오늘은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디로 가죠?